구독자 여러분, 오늘 아침부터 마누라한테 전화가 와서 뭐 효모가 좋다고 뭐 사 먹으라고 그러는데 한 달에 2만 원이야. 아니, 한 달에 2만 원이야. 두 달치가 2만 원이라는데 뭐 머리털이 잘 난대. 머리털을 먹고 비타민인데 그냥 먹을까 말까 생각 중인데 그 돈이면 고기 두 근을 더 사 먹는데 어느 게 더 나을지 모르겠어. 워낙 궁하니까. 독거노인이 열흘 만에 서울 와서 왔는데 올해 10사람을 손님을 묻어 데려오고 아침에 올린 거 보니까 아주 그 역으로 치면 여고생들이지. 15, 아, 17, 18이면. 근데 걔네들 20살 되기 전에 시집을 가니까 걔네들이 춤을 추는데 요염하게 춰요. 이 라오스 남만족 춤이 원래 요염하거든. 손가락을 이렇게 비비 꼬는 거. 우리나라 춤만은 못하지. 우리나라 춤은 온몸을 돌아가면서 추는데 얘들은 스텝하고 밟고 나중에는 무슨 봉체조 스탠드바에서 추는 그 엉덩이만 돌리는 춤을 추더라. 그러니까 요것들이 촌에서 산다고 어디 본 거지. 요새는 뭐 다 인터넷 시대니까 그보다 더한 것도 보는 세상에 왔으니. 시골에서 왔다고 해도 시골에서 온 애들 같지가 않지. 왜 공부를 안 하니까. 중고등학교 다닐 나이들인데 우리나라 60년대 애들이 그랬지. 식모살이 다니고 그랬지. 그 좀 깨어있는 애들은 머리가 아둔 애들은 식모살이 하고 60년대. 우리 집에도 식모가 왔었어. 나 초등학교 다닐 때. 우리 어머니가 양장점하고 아버지 장화점하고 그 당시로 치면 상류층이었을 거야. 테레비가 없던 시절에 테레비를 샀으니. 여기서 얘기하는지 모르겠어. 동치건 월급이 6천 원일 때 테레비가 5만 원이었거든. 세운상가에서. 그런 테레비를 몇 번 샀어. 근데 사고서 한 몇 달 보면 망가지더라고. 진공관 테레비야. 막 펄펄 끓어. 한 시간만 켜고 있어. 일본 히다치인가 도시바 테레비가 한 달 보다가 그거 갖다 주고 미제 RCA 테레비를 산 것 같은데 그거 지금 있으면 골동품이지. 냉장고 같아. 철판 어른 둘이서 들어야 돼. 그 RCA라고 있어. 제니스 RCA. 제너럴 일렉트릭 나오기 전인가 봐. 나 초등학교 2학년 때니까 어우, 6.25 그 전쟁 끝난 지 5, 6년밖에 안 될 때야. 그때 상류층이었지, 우리 집이. 그때 독거노인은 그때 삼척의 태양광에서 들어가서 일을 했다 그러니, 난 솔직한 얘기로 27, 8살까지 놀았거든. 25살에 또 경주로 호텔 전문학교를 가가지고 또 관광공사에서 하는, 거기서 1년을 공부한다고 피 놀다가 나오면 그냥 뭐 금방 요리사 대접해 주는 줄 알았지. 3년씩 그릇 닦아야 되는 줄 몰랐지. 그거 견딘 애들은 다 교수도 하고 특급 호텔 셰프도 하고, 주방장이라고 하면 촌스럽지, 셰프도 하고 그랬어. 독거노인 들어갔다 흘러서 나가려서 오는 노인네들은 내 얘기도 한번 들어보소. 근데 이게 만인한테 공감이 가는 인생은 아니야. 부모 덕분에 국민학교 때 재수를 했으니 영희국민학교라고 다녔는데 을지로에 있어. 을지로 상가에 국도극장 뒤에, 국도극장이란 뭐 그 국도극장 뒤에 호텔이 있었더라고. 국도극장 뒤에 거기가 원래 유곽이라고 일제시대 때 유곽이었는데, 나 어릴 때 지나가면 여자들이 길에 그냥 저녁 오후에 나와가지고 그냥 길에 앉아서 다리를 다 벌리고 앉아 있었더라고. 어릴 때 그거 보고 자랐어. 유곽. 종삼에는 사창가, 서울 종로에는 그 유곽. 이거 그때가 62년도야. 아, 그렇지. 62년도도 아니구나. 61년도. 그때 어느 날 김현옥 시장이 들어오더니만 다 헐어버리고 세운상가 진 거야. 내가 세운상가 일은 더 해주게. 큰 나무집으로 여가지고 고기 가서 고기 만나러 왔다 갔다 했지. 가다가 만화가게 들르고. 테레비 보는데 돈 내고 테레비 보던 시절, 만화가게에서. 그 시절 집에 테레비가 있어서. 그건 뭐해. 국민학교 때는 어머니가 돈 좀 버니까 사대부 좀 간다고. 경기중학교는 뭐 워낙 수재들만 가는 데니까.